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코랄의 UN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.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. 케이트 기자. We are detected. 아, 예, 조금 문 제가 있는 모양이군요. Nuclear launch detected. 가장 빠른 뉴스 UNN Kate 바치령 군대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모두들 팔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유엔 n 도니 버밀리언이었습니다. I'm gone. Nuclear launch detected. 아, 예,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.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코랄의 UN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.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. 케이트 기자. <목소리>